녹내장 하면 정상압 녹내장, 또 안압성 녹내장. 근데 정상안압이라는 말은 표현이 좀 다른 겁니다. 정상이 아니라 표준안압. 표준안압은 10에서 21 사이가 표준안압인데, 표준안압보다 안압이 높으면서 시신경으로 하는 혈류 공급에 장애가 오면서 시신경 손상되는 것이 고안압성 녹내장. 근데 정상안압, 평균안압이라도 안압, 시신경 손상이 올 수 있고, 또 10보다 더 떨어져서 안압을 떨어뜨려도 시신경 손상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녹내장 치료의 큰 원인은 안압과 혈류순환 장애. 그래서 안압이 높아도 시신경 쪽의 혈류 공급이 잘 되게 되면 시신경 손상이 오지 않는 겁니다. 고혈압, 당뇨, 고지혈증이 있거나 음식물 중독으로 인한 담적이 있거나 또 외상으로 인한 출혈이 있거나 또 교감신경 항진, 자율신경 부조증으로 해서 항상 잠 못 자고 스트레스 받게 되면 혈관이 항상 수축 상태에 있으면서 혈액순환 장애가 되게 됩니다. 스트레스는 만병의 원인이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혈관이 수축해버리면서 우리가 근육만 조이는 게 아닙니다. 스트레스 받으면 가슴 근육만 조이거나 어깨 근육이 조이거나 근육만 조이는 게 아니라 근육 안에 있는 혈관이 좁아지면서 혈액순환에 장애가 가져오기 때문에 혈액순환에 장애가 오게 되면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이 안 되면서 세포와 조직이, 신경이 제 역할을 못하게 되는 겁니다. 궁금한 것이 댓글 달아주시면 정성껏 답변을 달거나 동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시력을 살리는 한의학 눈사랑한의원입니다.